자, 이제 94페이지, 아니 94페이지인지 이게 페이지 수가 조금 잘못된 것 같더라고요. 94페이지 근방에 수행과제라고 되어 있습니다. 뭐 자동차 회사의 연구원 베지어가 사용한 베지어 곡선은 좌표 평면 위에 주어진 몇 개의 점을 이용하여 만든 것으로 공학적 설계나 그래픽 디자인 등에서 많이 사용된다. 뭐 그렇대요. 그리고 베지어 곡선은 적당한 매개 변수 t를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 매개 변수의 미분법과 관련된 그런 문제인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 이 설명 그대로로 일단 식을 작성할 수 있느냐라는 걸 일단 묻고 있고요. 지금 1번하고 2번이 나눠져 있는데 사실은 이런 거예요. 1번은 아주 특수한 경우를 한번 구해보라는 거고, 2번은 1번화 시킨 경우로 구해보라는 거니까 우리는 순서를 바꿔서 가겠습니다. 2번부터 유도해보고 2번 상황에서 K자리에 지금 보니까 2번에서 K자리에 1 집어넣은 게 1번 특수한 경우니까 2번을 갖다가 유도해버리면 1번도 자동 되는 거니까, 그지? 2번을 먼저 풀도록 해보겠습니다. 2번. 자, 2번은 1에서 점 A2의 좌표 1에서 점 0, 5, 0,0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A1은 2,0이라고 되어 있고 A2는요, 요거 1,3이라고 되어 있는 게 1번이었는데, 자, 1번에서 A2의 좌표를 K,3 이렇게 일반적으로 놓고 동일한 과정으로 베지어 곡선을 만들었을 때, 자, 직선 OA2의 기울기와 A1, A2의 기울기를 각각 AB라고 하고 K 값에 관계없이 다음 식의 성립함을, 자, 요거하고 요게 항상 성립함을 갖다가 증명하시오라고 돼 있네. 그럼 먼저 여기는 요런 놈을 가지고서 앞에 있는 요 작업을 해보라고. 그럼 이제 앞에 있는 요 작업을 요런 놈에 대해서 일반화 시킨 다음에 해보면 결과가 나오겠죠. 그 결과에다가 K 대신에 1 딱 때려 넣은 게 바로 이거 1번의 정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2번부터 우리는 먼저 유도를 해볼게요. 차분하게 그냥 가봅시다. 먼저, 자, 여기 쳐다보세요. 자, 보니까 문제에서 봐봐. B1하고 B2를 먼저 찾아야 되는데, B1하고 B2를 지금 보니까 OA2와 선분 A2, A1을 OA2란 걸 이거거든, 이거를 T 대 1-T로, 자, 한번 써보자. OA2를 요거를 T 대 1-T로 내분한 점, 요거를 갖다가 B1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A2하고 A1을 갖다가 A2, A1을 T 대 1-T로 내분하는 점을 B2라고 했고요. 마지막으로 B1, B2를 다시 T 대 1-T로 내분하는 점을 갖다가 이걸 P점이라고 했어요.
이때 P점의 X좌표를 FT, Y좌표를 GT, T로 표현이 될 거니까 이렇게 놨다라는 말이니까, 그럼 요 과정을 거쳐서 여기는 요 점으로서 요 과정을 거쳐서 하면 FT, GT가 구해지겠지 뭐. 차분하게 가보자. 먼저 요거부터 가보자. O가 0,0이고요. A2가 K, 3입니다. 이거를 T 대 1-T로 내분하는 점 구해보면, 자, 분모 우리 내분점 공식이 이거잖아요, 여러분. 자, 봐라. 어떤 점이 이렇게 있고요. 어떤 점이 이렇게 있을 때, 자, 여기를 A, B라고 하고 여기를 C, D라고 했을 때 요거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요 점 좌표, 요 점. 자, X좌표는 두 개 더한 M 더하기 N분의, 자, 요 밑에다가 M 대 N을 요 밑에다 써볼까요? 자, X좌표 요 놈하고 요 놈 가지고서 X좌표만 미리 구하고 있습니다. 자, 두 개 더한 거분에 MC 더하기 NA 이렇게 X좌표를 구한다 했고, 자, 이제 이 Y좌표 구할 때는 Y좌표 갖고서만 하는 거죠. Y좌표 구할 때는 두 개 더한 거분에 MD 더하기 NB, 요게 이제 우리 1학년 때 배웠던 내분점 구하는 공식 아닙니까? 요대로 보겠습니다. 자, 이거 두 개 더하면 1이니까 분모 안 씁니다. X좌표만 쳐다보세요. 요거하고 요거만 쳐다보라. TK. 이거는 0 곱해봤자 0이니까 안 쓰고요. Y좌표 갑니다. 요거 두 개 더한 거 1 안 써. 3t가 되지, 3t. 이거는 0이니까 안 써요. 자, 요게 구해졌고요. 똑같은 요거 한번 가봅시다. A2가 지금 2, 빵이었고요. A1이 지금, A2 미안합니다. K, 3이었고요. 그 다음에 A1은 2, 빵이었지. 이걸 가지고서 t 대 1-t로 또 내분한 거 바로 가봅니다. X좌표 두 개 더한 거니까 1, 분모 1이니까 안 씁니다. 자, 2t가 되고요. 플러스 K에 요거 곱한 거 K, K, T 이렇게 되겠지. 자, 다시 뭐 한 겁니까? 두 개 더한 거분에 분모 1이니까 안 썼어요. 이렇게 곱한 2t랑 괄호하고 K를 곱한 걸 더해서 이렇게 썼습니다. 따라왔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분모 두 개 더한 게 1이니까 안 쓰고요. 차분하게 갑시다. 자, 0, 0이니까 안 씁니다. 이렇게 하면 3배의 1-t 이렇게 됐어. 자, 이제 이게 B1하고 B2니까 이제 B1, B2를 또 여기 써봅시다. TK고요. 여기는 3t가 되겠고, 이게 B1이고요. B2는 이거 정리해서 쓰면 2 빼기 K의 T 플러스 k, 그 다음에 3, 1 마이너스 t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마찬가지로 t 대 다시 1 마이너스 t로 한번 또 내분해서 최종적으로 요게 나오나 보네. 가봅니다. 자, 분모는 어차피 1이니까 안 써요. 자, 요거 x좌표만 쳐다봐. 두 개 더한 거 1이니까 안 써. 자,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2 빼기 k의 t의 제곱에 kt 에다가 더하기 이걸 여기다 곱한 거에다가 요 놈을 요 놈에다 곱한 거니까 마찬가지 요것도 kt에다가 1 빼기 t 요렇게 해주면 될 거고, 그지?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곱한 걸 더해서 쓴 거예요. 자, 여기는 자, 두 개 더한 거 1이니까 안 쓰고 요렇게 하면 3배의 t에 1 마이너스 t가 될 것이고, 더하기 요렇게 해도 요거 똑같은 거 두 번 더해주니까 두 배 하자. 그냥 요렇게 하면 되겠네. 요렇게. 자, 그러면 요 부분을 우리는 FT라고 했고 요 부분을 GT라고 해야 되겠지? 그러면 FT는 정리하자. 요거는 자, 보니까 여기 있는 요 t제곱이 요 뒤쪽에도 하나 생기니까 마이너스 kt제곱을 여기다 추가해서 더해주면 2 빼기 2k의 t의 제곱이 될 거고, 그치? 그 다음에 kt랑 kt랑 두 배의 kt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gt는요, 그냥 마이너스 6t의 제곱 플러스 6t 이렇게 정리가 되겠어요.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를 k라고 놓고 유도한 2번의 첫 번째 일단 단계니까 여기서 잠깐 1번으로 넘어와서 1번 문제부터 일단 해결을 해보면, 자, 요때는 1번은 k 자리에 1을 집어넣은 거잖아. 1. K 대신에 1 집어넣은 거니까, 자, 요때는 그럼 1번은 ft가 뭐가 되겠어요? K 자리에 1 집어넣은 거니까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이건 사라지고요. 여기다 1 집어넣으면 2t가 되네, 2t. 자, gt는 뭐 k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하니까 마이너스 6t의 제곱 플러스 6t. 자, 요게 이제 1번에서 구한 것일 테야, 그게? 2번에서 구한 놈에다가 k 대신에 여기다 1 집어넣은 게 이 1번의 결과일 테니까. 요때 dy dx를 갖다가 구하시오. 자, 지금 이제 요게 x 좌표였고 요게 y 좌표였어. 이렇게 해서 헷갈리니까, 자, 요게 x 좌표고 y 좌표였어요. 자, 그러면 dy dx 구하라 했으니까 요걸 t로 미분한 거, 요걸 t로 미분한 거, 요걸 계산하면 되니까, 자, y를 t로 미분한 거, 양변을 t로 미분해보면 요거 미분한 건 이렇게 됐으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12t 플러스 6 맞죠? 그 다음에 요거 양변을 t로 미분한 건 여긴 2가 될 거니까요. 따라서 마이너스 6t 플러스 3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6t 플러스 3. 요게 1번 답입니다. 자, 1번 요 x좌표 y좌표가 이렇게 t에 관한 매개 변수로 나왔을 때 dy dx 구해보면 마이너스 6t 플러스 3이 된다. 요게 1번 답이고, 이제 다시 2번으로 돌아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번은 이제 질문이 뭐였냐면, 이건 1번 답은 봤으니까 지우고. 자, 지금 보니까 여기 이게 지금 0,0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2,0이라는 게 있고, 여기 지금 5고, 여기 A고, 그 다음에 여기 어딘가에 A2가 K,3이 있습니다. K,3. 자, 이랬을 때 OA2의 기울기, OA2의 기울기와 A1, A2의 기울기는 이미 이제 정해진 거죠. 정해진 거. 자, 기울기 한번 써보면 K에서 0 뺀 거분의 3에서 0, K분의 3의 기울기고요. 요거는 K에서 2 뺀 거, K 빼기 2분의 3에서 0 뺀 거 3. 요게 기울기인데, 자, 문제에서 요 놈을 갖다가 지금 각각 A라고 하고 요 놈을 B라고 했을 때 네가 증명해야 될 것은 말이야, dy dx의 극한, t가 0으로 갔을 때 극한하고 dy dx t가 1로 갔을 때 극한이 요 AB가 됨을 갖다가 증명하면 된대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dy dx, dy dx, dy dx를 이걸 통해서 이제 우리가 구해가지고 요 놈의 극한이 지금 요렇게 되는지 요렇게 되는지만 밝히면 되는 문제고, 자, 지금 fx, ft하고 gt를 구해놨다, 그지? 요게 무슨 좌표였냐면 x좌표였고요. 요게 지금 y좌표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먼저 dy dx를 구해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요 중간에 계산 과정은 다 봤으니까 좀 지울게. 자, 이제 이걸 통해서 dy dx를 구해보자. dy dx를 구해보는데, 자, 지금 이것도 t로 나타나 있고 t로 나타나 있으니까 이걸 t로 미분한 건 충분히 구할 가능성이 있다. Dy dt 양변을, 요 밑에 거 양변을, 그지? 요거 양변을 t로 미분한 거니까 요거 미분한 걸 위에다 쓰면 마이너스 12t 플러스 6이 되고요. 자, 이 밑에 거는 k는 상수란 걸 까먹으면 안 된다. k는 상수야. 자, 그러면 이거 양변을 t로 미분한 거, 요거 미분하면 2배 2 마이너스 2k에 얼마? T 플러스 2k. 자, 요렇게 이제 나왔단 말이야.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질문 내용은 이겁니다. limit t가 빵으로 갔을 때, 자, limit t가 빵으로 갔을 때 dy dx의 극한값이 그것이 k분의 3이 되는지를 증명하라 했으니까 실제로 해보면 되지만, 자, 여기서 t 대신에 빵을 넣어봐. T 대신에 빵을 넣어보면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니까 2k분의 6 해서 정리하면 얼마? K분의 3이 된다. 자, 요 값이 아까 문제에서 a라고 했으니까 증명 끝났고요. 요 놈이 a 된다는 거 보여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가 1보다 왼쪽에서 들어갔을 때 dy dx. 자, 이거는 t 대신에 그냥 1 집어넣으라는 거지. 1 집어넣으라는 거지. 그럼 1 집어넣어보자. 여기다 1 집어넣어보면 2배 2-2k 플러스 2k분의 여기다 1 집어넣어보자. 마 6 이렇게 될 겁니다.
정리해보면요. 4 마이너스 마사 마이너스 2k 마이오 이렇게 되고 양변을 갖다가 마이너스 2로 나눠버리면요. 자, 요거는 마이너스 땡겨낸다고 생각하지 뭐. 마이너스 2를 묶어낸다고 생각하지 뭐. 그럼 요거는 k 마이너스 2, 요거는 아, 6 이렇게 될 거니까 약분하고 나면 여기가 3이 돼서 결국은 요게 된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요거는 k 빼기 2분의 3이 돼서 b가 된다. 요렇게 증명을 하면서 끝을 내면 되겠네. 자, 뭐 요거는 사실은 뭐 이상한 곡선, 베지어 곡선인가를 통해서 너 내분점, 외분점 공식 외우고 있는지 하고요. 그 식으로 이런 매개 변수식을 만들어내서 그 매개 변수식의 미분을 이해할 수 있느냐, 매개 변수 미분 이해할 수 있느냐 하고, 게다가 그 미분된 결과를 가지고서 극한 취할 수 있느냐까지 다양하게 물어보는 수행 과제였습니다. 차분하게만, 머리 복잡하지 않게 차분하게만 풀어가면 된다. 미지수가 막 난무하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하면 된다는 이야기였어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수행 과제까지 다 해봤고, 이제 대단원 학습평가하고요, 여러분. 그리고 익힘책은 그냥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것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여기 끊어서 가겠습니다. 대단원 학습평가하고 익힘책은 잘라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뭐 짧은 감이 있지만 잠깐 쉬었다가 대단원 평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